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정사 이승주TV의 사당동 행정사 이승주입니다. 벌써 오늘 2025년 5월 10일인데요. 오늘 아침에 보니까 제 구독자가 600명을 돌파했더라고요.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벌써 600명을 돌파하다니 올해 목표가 1000명이었는데 1000명은 무난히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쁜 마음도 함께 가지면서 지금 현재 공인중개사 학원 강의하는 첫 번째 커리큘럼이 맞춰가지고 종강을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강의 커리큘럼 들어가기 전에 쓰고 있는 책을 다음 교재죠. 여기 있는 합격 셀렉트 말고 이제 올킬 문제집이라는 책을 이제 오늘 마무리를 할 겁니다. 서설이 길었는데요. 지금 이제 5월이다 보니까 곧 시험이 임박했어요. 그쵸? 지금 이제 5월 말 시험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쵸? 1차 시험이. 근데 이제 1차 시험을 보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머리를 식힐 겸 많이 보실 거고, 또 1차 시험 합격한 후에 영상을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제가 최근에 보면은 행정사도 난이도가 높아지고 합격률이 워낙 낮잖아요. 이제 한 자릿수가 올해 예측이 되니까 당연히 공부하는 수험생들의 풀도 많아지면서 훨씬 투하해야 되는 인풋 시간도 많아지고 또 시험 난이도 높아지니까 또 경쟁력도 떨어지고 경쟁률은 높아지고 그렇게 되는 건데, 그러면서 옛날에 한 3년 전까지만 해도 제가 처음 행정사를 알게 됐을 때는 직장병행 수험생이 되게 많았어요. 물론 저도 감사하게 식스잡을 하면서 합격을 했죠. 새벽 공부로. 일반적으로는 전업 수험생이 훨씬 많아지고 있는 형국이에요, 지금. 왜냐? 시험이 어렵고 그만큼 인풋 시간이 많아야 되고 공부가 할 게 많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전업 수험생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직장병행이 또 나쁘다는 것도 아니에요. 각각의 상황에 맞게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하면 되는데요. 중요한 건 전업 수험생을 하게 되는 시간이 길어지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전업 수험생을 막 되게 장수생이다 라고 하면서 오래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그분들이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제가 어제 또 본 뉴스인데 6년 동안 공시 준비하시다가 안 돼가지고 가족에게는 됐다고 거짓말을 하고 결국엔 자살하신 분이 있었어요. 제가 그 뉴스를 보고 너무 가슴이 아팠는데, 이렇게 전업 수험생을 오래 하면 왜 안 좋은가에 대해서 정말 허심탄회하게 좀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공부가 재능이다 뭐 이딴 얘기 하려고 제가 영상을 킨 게 아니에요. 뭐냐면 전업 수험생은 일단 뭐예요? 전업이죠. 수험생 자체가 지금 현재 본인의 일이에요. 그것만 전념해서 업을 하고 있는 사람이 그 수험생이 전업 수험생인 거죠. 그러면 일단 소득이 있어요, 없어요? 소득이 0이에요. 그러면 이 소득이 0인 상태에서 먹고 자고 쓰고 그건 다 돈이 들어가는 일이죠. 그쵸? 공부하는데 교재, 강의도 들어야 되고 이런 것들 제반 비용들이 모두 다 계속 투하는 됩니다. 그쵸? 아무리 아껴 쓰더라도요. 자, 그러면 수익이 0인 상태에서 어쨌든 한 푼이라도 쓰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가 돼요. 그럼 그 한 해의 연봉은 빵인 상태에서 지출은 계속 늘어나는 거죠. 그럼 결국에 이렇게 됐을 때 올해 순수익은 마이너스 얼마네 라고만 볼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맹점이에요. 제가 계산할 때는. 왜냐면 우리가 경제적인 가치를 따질 때 뭐를 계산해요? 기회비용이라는 걸 계산하잖아요. 어떤 걸 선택했을 때 포기하게 되는 그 선택지의 가장 큰 가치를 기회비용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기회비용을 생각했을 때 일반적으로 20대, 30대, 40대 다 이제 연봉이 다 일반적으로 다르죠. 직장인 기준으로 했을 때 제가 좀 있으면 40이니까 보통 30대 후반에서 40대 초반에 연봉들을 보면 일반 직장인들이 보통 한 7천만 원 정도 잡나요? 평균적으로. 그럼 7천을 잡아요. 그럼 이 7천만 원을 제 또래라고 했을 때요, 7천만 원을 포기하고 그만큼을 돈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자, 1년 동안 쓴 돈이 약 1,500에서 2,000이라고 쳐요. 물론 저는 뭐 그거에 몇 배를 1년 정도 쓰지만 일반적으로 정말 전업수험생이 먹고 자고 쓰고 아무도 안 만나고 그냥 최소한의 생활만 했을 때, 그리고 월세도 최대한 적게 나가는 기준으로 잡았을 때요, 1년에 2천을 쓴다고 잡을게요. 그러면 한 달에 한 150만 원 정도 쓴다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2천만 원이 본인의 적자가 아니라 기회비용을 따졌을 때 이 7천만 원 연봉까지 얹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1년의 수험생활 동안 포기하게 되는 가치는 얼마가 돼요? 약 9천만 원이 돼요. 그 7천만 원보다 돈을 더 잘 벌었던 분이 혹은 퇴사를 했다, 그리고 전업수험생을 했다, 1년 내 포기하는 가치는 9천만 원이 되는 거죠. 그쵸? 거기다가 만약 추가적으로 다른 많은 것들을 포기하게 되는 상황들이 있었다, 이러면 그거의 가치까지 환산해서 얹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1억이 1년 동안에 날아가는 것은 그냥 우스운 일이다라고 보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꼭 금전으로 뭘 투자해서 이거에 대한 보상 가치 혹은 수익률을 가치를 환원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전업수험생은 뭘 계산해야 돼요? 시간의 가치를 계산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전업수험생이 더 부담을 갖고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더 사활을 걸고 배수의 진을 치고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 가치를 딱 느끼게 되는 순간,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깨닫게 되는 순간 훨씬 더 집중을 하시라고. 그리고 직장병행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의 쉬는 시간을 포기하면서 혹은 가사, 육아, 다른 일, 모임, 여러분들의 여가 시간 이런 것들을 포기하고서 갈아 넣는 겁니다. 이 시간에. 그쵸? 그럼 그 시간이 다신 돌아오지 않는 시간이라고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만의 가치를 부여해 보세요. 이 가치가 얼마짜리인지. 저는 작년 한 해 왜 몸이 상하면서까지 새벽 공부로 작년에 끝을 내려고 했었냐면은 그 가치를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작년 한 해 동안 공교롭게 수입이 괜찮았어요. 근데 이 수입보다도 제 쉬는 시간, 저만의 가치, 제가 막 흰머리가 막 났단 말이에요, 작년에. 그리고 몸이 막 엄청 상했어요. 자, 그런 것들의 가치는 돈으로 못 사요. 건강은 돈으로 못 사는 거예요. 그쵸? 진짜 작년에 그 몇 개월 동안 짧고 굵게 몸이 팍 상하면서 합격을 했어요. 다행히 합격했지만 그 가치는 저는 몇십억짜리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합격을 했지만 이 합격한 가치를 몇십억짜리로 두고, 그래서 더 자부심을 갖고 더 이 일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고 몇십억을 벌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갖고 이 일에 임하려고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허투루 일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허투루 생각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런 영상을 남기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시간적인 가치, 기회비용이 어떻게 되는지를 꼭 계산하시고, 전업수험생 분들을 3년, 4년 이 시간이 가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금 같은 가장 젊은 오늘이 지나고 여러분들이 벌 수 있는 돈은 못 벌고, 여러분들이 써야 되는 돈은 늘어나고, 그럼 그게 점점 제곱비례해서 늘어나요. 그러니까 전업수험생 기간을 오래 가지지는 마세요, 여러분. 그리고 만약에 전업수험생 기간이 이제 2년차 이상이다라고 하면은 본인이 작년에 왜 떨어졌는가를 꼭 생각하시고 공부를 시작하시고 마음가짐부터 새롭게 세팅을 하시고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노선을 꼭 정해놓으세요. 언제까지 안 되면 과감히 포기한다. 이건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하늘 땅 사람이 도와준다 해서 천지인이라고 하죠. 천지인이 도와야 이런 시험도 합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전문 자격 시험은. 근데 운이 없었다라고 치부하기에는 3년 이상을 끌기에는 사실은 그만한 여러분들의 가치를 과연 할애할 수 있을 만한 것인가를 여러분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내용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순수 전부 다 애드립입니다. 전혀 준비한 거 없어요. 스크립트 없고요. 그냥 제가 생각한 거, 제가 공인중개사 유튜브를 항상 토요일마다 찍거든요. 찍고 나서 바로 행정사 유튜브를 이렇게 찍어요. 자, 그래서 지금 찍은 김에 오늘은 no script로 영상을 찍었습니다. 모두의 시간은 귀하고 다신 돌아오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 시간의 가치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허투루 보내지 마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전업수험생은 이 시간적인 가치가 수험생활에 비례해서 훨씬 더 크다. 그러니까 중요하다. 그러니까 시간이 남들보다 많은 게 아니라 그 시간 1분 1분이 훨씬 더 귀하니까 그래서 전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